자, 이번에는 저희 현대약품, 현대바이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짜 현대바이오 관련해가지고 너무도 좋은 말을 너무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상식에 기반한 겁니다. 저희가 현대바이오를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 이날이었어요. 그죠? 12월 8일. 그래서 종가가 13,650원. 지금 3배 올라왔습니다. 그죠? 3배 올라왔고 바닥비 4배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언급을 순차적으로 계속 드렸지만 계속 강력 홀딩 의견을 드렸고요. 오늘 윗꼬리 그리긴 했는데 42,000원까지 3, 4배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 흐름이 지금 끝난다? 그건 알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 한번 살펴볼 거고요. 또 현대바이오의 이제 부대장격으로 현대약품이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과연 제가 홀딩 의견을 드릴지 아니면 이제 차익을 드릴지, 이거는 10만원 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관련 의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업 이슈 먼저 보시죠. 자, 현대약품 먼저 보겠습니다. 매출액 1,300억대 작년 기록했고요. 시총이 2,797억인데 원래 같으면 매출액과 시총의 비율이 거의 비슷해야 돼요. 근데 약품주잖아요. 제약바이오 이런 쪽은 좀 버블이 굉장히 잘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매출액이 1,000억대면 시총은 1조가 넘어야 맞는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자, 현대약품 같은 경우 항우울제 3종 협약 소식의 강세, 네, 이런 이슈 보실 수 있고, 현대바이오 또 보시면은 시총 같은 경우 매출액 같은 경우 작년 기준 300억, 시총은 1조 3천억 되고 있죠. 자, 현대바이오 코로나 테마 막차 몸값 1.2조 점프, 이런 내용들 쭉쭉 계속 있습니다. 자, 제가 현대바이오 간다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죠. 뭐죠? 먹는 치료제, 먹는 코로나 치료제. 한국이 치료제 부문에서는 사실 세계에서 그렇게 뒤떨어지진 않습니다. 백신에서는 조금 약한 편이지만 치료제 쪽으로 한국은 솔직히 좀 관심을 더 기울였어요. 근데 현대바이오가 먹는 코로나 치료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처음 8일날 이제 말씀드렸을 때, 아, 뭐 치료제 하나 똑같은 치료제 아니에요? 그렇게 반문하실 분들도 많이 계셨을 거예요. 대체로 좀 여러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그때도 말씀드렸고 전에도 말씀드렸고 오늘도 말씀드리는 거는 코로나가 종식되기 위한 환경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째로 백신. 백신 좋아요. 백신 좋은데 이거 맞으려면 집에서 맞을 수 있나요? 집에서 못 맞습니다. 그리고 방역. 마스크 껴야 되죠. 근데 마스크 끼는 걸로 지금 충족되나요? 예를 들어서 독일 같은 경우도 마스크 굉장히 잘 끼고 다니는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치료제들, 이거 결국에는 병원을 가야지 전문 의료진한테 주사를 맞거나 해야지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근데 백신이 나왔어요. 일단 백신이 보급이 됐어요. 근데 이걸로 될까요? 안 됩니다. 백신이 우리나라에 4,400만 회분이 있는데 그게 공급되는 게 한 달 만에 쭉 되는 게 아니에요. 결국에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코로나 백신으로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인구는 전 세계에서 기껏해야 1, 20억 명이죠. 전 세계 인구가 지금 80억, 70억을 가고 있는데 이 나머지에서 충족되지 못하면 결국에 유효기간 지나면 또 감염돼요. 그죠? 그럼 이거를 끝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인가? 저희가 이번 팬데믹 전에 있었던 팬데믹이 신종플루입니다. 그죠? 신종플루였는데 이 신종플루를 끝낸 게 타미플루예요. 타미플루는 무엇인가? 먹는 약입니다. 나 신종플루 걸린 것 같아. 약 먹는 거죠. 그죠? 열 좀 나는 것 같아. 약 먹습니다. 그럼 나요. 낫고 거기에 대해서 자가 면역체계가 반응을 하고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집단 면역체제가 확립이 되죠. 그런 측면으로 가능해야 됩니다. 아프리카 같은데 이런 데서 백신 맞기 어려워요. 콜드체인 힘들죠. 그죠? 근데 약을 먹을 수만 있다면 게임이 끝납니다. 항상 모든 팬데믹이나 과거 전염병 사례들을 보면 결국엔 약이 결국엔 해결을 합니다. 그래서 그 먹는 약을 개발하고 있는 게 현대바이오고요. 그래서 급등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당시에 이게 사람들은 좀 늦지 않았냐 했는데 저는 이거 굉장히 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주요한 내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오늘 좀 밀렸네요. 그죠? 그럼 어떻게 내용을 좀 이어가면 좋을 것인가? 나 5일선 추세는 살아있는데 갭이 좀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분봉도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처음으로 14일 이후 처음으로 11 이평이 60분봉상 무너졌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다음으로 볼 수 있는 거는 22평이 되겠고요. 현대바이오는 60분봉상 22평 이탈 마감하면 매도합니다. 매도하고 다시 돌파 마감하면 재매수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현대약품은 별도로 또 이슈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 오늘 급등했죠. 오늘 급등했는데 이거를 단봉으로 저희가 파악하기는 어려워요. 일봉 기준으로. 그래서 60분봉 기준 대응을 좀 이어가시면 좋겠고요. 1차 11선, 2차 22평 대응을 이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난 좀 빠르게 대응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11선 이탈 마감하게 되면 매도고요. 아니면 22평 대응하시고 둘 다 이탈 마감 없으면 당연히 계속 홀딩이죠. 그래서 저희가 계속 홀딩해서 나온 케이스가 현대바이오가 모범 사례가 되었죠. 자, 22평 한 번도 종가 기준 이탈 마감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죠? 좀 길어졌는데 어쨌든 이제 일봉보다는 분봉 대응을 좀 추천드리고 60분봉상 22평 대응 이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여러가지 이슈가 되면 다시금 영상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